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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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지금 애기랑 오빠는 자고 있어서 저 혼자 할 일을 좀 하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오빠가 저 잘 때 혼자 읽었나 봐요. 토끼 육아 이대로 두고 저는 편집을 좀 해볼게요.
맛있겠지?
와우! 최고요! 와! 지금 촬영하고 있니?
엄마 눌렀어.
수면교육 할 틈도 없이 그냥 눕히면 자면 어떻게 하니?
고마워.
우리 아직 세팅도 못했는데 그냥 자면 어떻게 하냐고.
쉬.
하나야?
팔팔 껴주고.
알았어. 안 깨울게, 안 깨울게.
귀찮아.
일로 와, 너무 자고 싶어. 다나야, 잘 자렴. 사랑해요. 혼자 자는 거야.
엄마 아빠 밖에 있을게. 사랑해. 잘 자. 안녕. 벌써 밥이 지겨워져서 샌드위치 만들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어요.
다나, 잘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어? 아이고, 아이고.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우리 다나.
누구 자고 있어? 만세하고.
이제 밥 먹을 시간이라 깨워야 돼요. 쪽쪽이 컬렉션. 다나야, 일어나야 돼. 밥 먹을 시간이야. 아까는 막 깨더니.
기갈리에 와서 다나야 많이 피곤해? 다나 많이 피곤해? 아, 괜찮아. 이거 도브 비누 미국산 도브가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고,
얘도 아직 영어밖에 안 써져 있네.
이거 헤드앤숄더 얘도 막 각질이랑 이런 거에 되게 좋다고 해서 오빠 거랑 제 거랑 하나씩 사봤어요. 이거 써봐야겠다. 오빠 이거 바로 써야 되잖아, 그치?
응.
식빵.
식빵이 들어있어?
응. 이거 쌀 식빵. 이래.
어.
저당 식빵. 오.
오.
너무 좋다.
좋았어. 우리 빵이 없었는데.
저당 식빵. 응.
좋았어.
땅콩 버터. 요거는 스무스 버전이고 얘는 크런치 버전.
말할 수 있지.
제가 피넛버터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마침 진짜 다 먹었는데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아몬드 스프레드. 이건 너무 궁금해요. 아몬드 100%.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저당, 오, 저당 베이커리래. 저당 베이커리.
이거 한번 먹어보고 후기 남겨볼게요.
근데 핸드폰으로는 좀
예쁘게 찍어주세요.
실물과 좀 달라요.
다나야, 졸리면서 왜 안 자고 왜 이렇게 울어? 왜 이렇게 울어? 응? 너 왜 이렇게 울어? 응? 응? 또 울어. <laughs> 눈물 한 방울 났어.
눈물 한 방울 났어. 우리 다나 초점책 봐요. 우리 다나 초점책 봐요. 우리 다나 공부해요, 공부. 공부해요, 우리 다나.
오른쪽.
오늘이 진짜 수면교육일 것 같은데?
오늘이 찐이다. 오늘이 찐이야. 오늘이 찐찐찐찐찐이다.
무서워요. 맨날 잠이 든 상태로 누웠는데 똥은 안 쌌나?
이거 온다? 똥? 아니에요, 안 쌌어요. 하나야, 이거 뚝뚝이.
다나야, 잘 시간이에요. 우리 코 자고 내일 만나자. 잘 자고 내일 만나. 엄마 아빠 밖에 있을게. 사랑해. 오히려 이 시간에는 울다가 눕히면 조용하지 않아? 막 울다가 우리가 눕혔더니 갑자기
자면 다행이지.
지금도 눕히니까
자.
눈 감았다.
알았어.
아, 방금 감았는데 지금 거의 감기고 있어. 감았다.
잔다. 잤으면 좋겠다. 제발. 플리즈.
우리 지금 벌써 한 4일째 아니야? 월요일부터 하지 않았나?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니, 우리 다나 그냥 자네.
저희 애기가 오늘도 그냥 혼자 잠들었어요.
최고예요, 최고.
근데 애기가 목욕을 하면 바로 자는 것 같아. 다행이지.
목욕을 내가 빡세게 시키나?
가지마. 다시 자자.
다나야, 오늘은 거실에 있자. 할머니 할아버지랑. 어? 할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시겠다. 그치? 응. 그치? 일요일은 역시 프렌치 토스트. <laughs> 우리 거의 고정 메뉴 아니니? 맛있어요. 커피 뭘로 했어? 노란 거.
어, 이거 봐야겠다.
맛있다?
음,
계란이 오늘은 스며들지 못했어.
나도 알아요.
시간이 없었어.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엄마라니. 어떡해.
신났어.
오빠는 실감이 나니? 응?
간다요.
오빠 아빠잖아, 어떡해.
음, 아빠 하면 되지 뭐.
응?
아빠 하면 되지.
아빠 하면 되지? 오빠의 그런 마인드가 좋은 것 같아. 오빠의 그런 마인드가 좋은 것 같다고.
맞아요.
아빠? 하면 되지. 어?
하면 되지.
엄마? 하면 되지, 그까짓 거.
하면 되지. 그래, 해. 두 아이 엄마의 두 아이 엄마.
못하면 어떡해. 두 아이 엄마 못해. <laughs> 오빠, 할 수 있어?
짜이 엄마의 짜이 엄마. 몰라.
못할 것 같지 않아? 난 더 못할 것 같아.
해보면 되지. 해봐. 해보고 결정해. 그러니까 현정이가 돈 열심히 벌어야 돼.
그러니까 열심히 벌어도 한 명한테 엄청 많이 좋은 걸 많이 해줄 수 있는데 난 두 명한테 나눠서 해주는 게 싫다고.
나한테 좋은 거 많이 해주면 이기적인 애인데 안 돼. 나한테 좋은 거 많이 해줘. 돈 벌어서.
나한테 많이 해줘, 나한테.
우리 단체에서 봐봐.
뭘 다시 어딨어?
우리 방을.
쳐다보고 있어, 할아버지.
아니 내가 맨날 다운 받았었는데.
아니 엄마 다운받아 놓은 거 뭐. 조금 뜨거웠지만 이미 다 따뜻해졌지. 오. 물고 엄마 아빠 밖에 있어. 괜찮으니까 잘 자고. 토끼도 잘 물고 있고. 알았지? 졸릴 때도 잘 자.
토닥이가 완전 시강이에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웃어. 다나야. 다나야, 꿈꿔? 다나야. 어?
먹을 생각이 없어.
그만 먹을까? 째려보고 있어? 다나야. 어. 엄마 귀찮아? 졸려 죽어 지금. 가지솥밥 해 먹을 거예요. 가지솥밥.
와, 김이 좀 없어졌다. 내가 두 번 열었을 거. 이게 무슨 뭐지? 세수하는 거지. 이게 뭐야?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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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싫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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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떡해. 다나가 자꾸 설라 그래서 그래. 다나야, 서지 마. 다나야, 서지 마라. 여기 등 해야 된다. 서지 마.
다나야, 그 서버리면 어떡해.
이제 큰애 같다 아주 맨날.
다나야, 조금 안으로 들어가.
다나야, 좀 다리에 힘 좀 빼주렴. 다 했다 그래도. 발도 이렇게 쏙 넣어주시고요.
참 자는 거 아는 거 같아. 이제 그치? 이 시간에는 혼자 눕혀도 안 울어. 다나야, 잘 자.
잘 시간이야. 내일 보자.
사랑해. 다나야, 잘 자. 엄마 아빠 밖에 있을게. 내일 봐. 사랑해. 잘 자.
어제랑 똑같은 시간이야.
그래.
46분이야 어제.
어, 그러네? 어제도 46분에. 오빠, 나 저것 좀 줄래?
싫어.
싫은 게 왜 이렇게 많아?
출발해.
빨리.
싫어.
우리 다나야. 다나 잘 잤어? 응? 아, 오. 오.